세 번째 날인가? 세 번째 날.
완전.
아, 이게 야간 버스 타고 이동하니까 날짜 개념이 없어서
맞아.
그냥
오늘이 둘째 날이라
약간 그냥 흘러가듯이.
오늘은 택시 투어를.
제대로 못했으니까 오늘은 사진을 뽕을 뽑겠다는 의지로 옷 입은 거 봐봐, 우리들이.
<laughs>
오, 좀 뜨겁다. 이야. 고행훈련하러 온 것 같아.
아, 진짜 발이 너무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서 자칫하다가 화상 입을 수도 있겠네. 발은
그리고 카레 향이 나는데
응, 응.
확실히
우리나라처럼 진한 카레는 아닌 것 같아.
전 뭐라 해야 되지? 그 뭐라 하지 그걸? 물자 하나.
비프는 어때?
시선이 힘들어. 안 힘들어? 괜찮아?
누가 봐도 힘들어 보이는데?
으아.
헐, 밥 주라고 막 와요. 어떡하지?
세 마리나 있어.
밥 먹다가 발톱이 걸렸어. No.
어떡해.
Hey, hey, hey.
내 옷이 찢어지는 거 둘째치고 얘 발톱이.
Oh my god.
괜찮아, 괜찮아. 나와봐. 응. 보입니까? 이걸 주셨어요.
무슨 설탕 과자 같은 걸 주셨는데.
먹는 게 낫겠지. 좀 더 달달한 거 먹어도
먹는 게
뭐야, 쫀득쫀득해?
네?
너가?
설탕 과자, 설탕 과자.
설탕 같은 건가?
너무 맛있다.
괜찮아?
응. 그 무슨 빵 같은 거 엄청 달달한 빵?
한번 먹어볼까?
달달한 빵?
괜찮지?
무슨 맛인지 알겠다.
일단 먹는 건 맞는 것 같아. 먹는 게 아닌데 이런 맛인 게 아니긴
맞아. 나쁘지 않아.
그거네.
맛있어요?
분유 맛이네.
음.
분유 맛이야.
분유인데 당이 많이 들어간 분유. 분유 맛이다, 분유 맛.
그냥요?
어느 맛, 어떤 맛이야?
하나 이거.
초등학교 때 과학 시간에 몰래 먹던
<laughs>
아, 모자, 가방.
더 어떤 파고다를 데려다 줄지.
그리고 아까 음식점에서 주인분들이 TV 보고 계셨는데 뭐였지?
응,
천하의 버블팝이 나왔어요.
맞아, 맞아. <laughs> 갑자기 뮤직뱅크. <laughs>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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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bubble bubble pop pop.
전국 버블
<laughs>
그게 뭐 음악 중심이었던 것 같아요.
뮤직뱅크.
아, 뮤직뱅크였어.
근데 엄청 오래전 거 아니야?
뮤직뱅크였다고. 아, 그니까.
우리 초등학교
그니까 거진 그 우리 여기
어, 온 것 같지.
안 왔었. 근데 여기 안 왔었어. 아, 그냥 이젠 다 학원 다 온 거 같아.
들어가면 좀 걷더팔림파야.
맞아. 어, 이거.
음,
걷어팔린 파야.
이걸 세운 왕이 좀 입을 나불나불 댔나 봐. 그러다가 갑자기 이유 없이 시력을 잃어가지고 앞을 볼 수 없게 되었대. 그래서 자신의 경솔했던 말과 행동을 뉘우치며 조상들에게 속죄하는 마음으로 이 성을 세웠대.
아,
그래서 이 걷어팔린이라는 뜻이 경의를 표한다라는 그런 뜻이야.
네,
음,
대피소에서 했던 이유가 2층으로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 남아있어.
맞아. 우리 그때 첫날 호텔에서 그때 그 직원이 여기에 있는 사원들 중에 다 못 올라간다?
아, 맞아, 맞아. 어.
No climb, don't climb 막 이랬잖아.
응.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입구인데 지금은 올라갈 수 없다고 적힌 거.
이제 야외로, 아니 외부로.
바닥이 대리석으로 된 데는 진짜 뭔가 신기하게 안 뜨거운데, 어, 아 맞아, 그러긴 하지.
덜 뜨겁지. 안 뜨겁다 할 순 없어. <laughs> 진짜. 근데 한번 나가봐.
이 부분이
한번 나가봐, 찬영아.
불가.
탭스텝 자동 탭댄스.
이제 좀 해가 지니까 날씨가 많이 서늘해지고 있어요. 다시 택시를 타고 이동해 봅시다.
Heal those wounds from my
아, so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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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hot. Where is Goa? 갑자기 운전하고 있는데 소가 지나가. 와. <laughs>
우리 집에 구경하라고 지금 너무
점심시간. 오케이.
머리 정리할 때마다 바람.
완전 너무 더워서 주스를 먹어. Bye.
좋아 보여.
여기가 a little bit of 바간. မင်္ဂလာပါ. 오늘 거진 마지막 일정 저녁 식사.
아이고.
야, 3일차 수고했습니다. 건전하게 물을. 우리가 아까 그 일몰 보고 있을 때 언덕에서 일몰 보고 있는데 그 양곤에서 오신 분들이 우리한테 인사를 갑자기 하길래 인사를 받아줬는데 막 한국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
언덕에서. 갑자기 그 뭐지? 우리 그냥 진짜 완전 이상하게 혼자서 막 이러면서 막 사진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이제 여자분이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근데 그때 다 정신없어가지고 못 봤다가 뒤늦게 아, 안녕하세요 이랬지.
맞아, 맞아.
엄청 머쓱해하고 계셨거든 그분이.
그니까 아, 그걸 영상으로 남겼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그래서 사진은 있어요.
아, 이제 사진?
자료 화면으로 딱 딱.
자료 화면으로. <laughs> 근데 갑자기 막 그래서 페이스북 친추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양곤에 오면 초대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연락을 다시 주고받기로 했습니다.
응. 음, 맞아.
혹시 모기약 바른 거
완전
지금 이게?
Pork charcoal.
Pork charcoal.
Pork charcoal?
그러니까 돼지고기 바베큐.
아, 자기가 시킨 것도 몰라.
점점
치킨 한번 먹어.
보이진 않지만 말. 여기 밥이 있는데
헐, 대박.
밥이
밥이에요?
무슨 눈가도 따오고
얼마나
그러니까 미얀마식 밥.
남편한테 목이 안 물렸냐고 카톡 왔는데.
마지막으로 바간을 보고 만달레이로 넘어갑니다.
원래는 뉴바간을 가려 했는데 뉴바간은 볼 게 없어서 민난뚜라는 지역에
음.
내가 잡았다.
택시를 이용하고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얼굴이 커졌어. 내 제목
뒤에 캄바 e-bike 타고 결국 빌려가지고.
네, 제고 알아서 잘하네. 어야, 난 근데 진짜 그냥 평원을 달리는 게 아니라 도로를 달리는 거라 진짜 난 너무 걱정돼.
바간 특이한 게 도로하고 도로 사이에
응. 응.
그 막 야자수 같은 것도 있고, 어, 그치.
그니까요.
이런 걸 심어놔서 약간 좀 휴양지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야자수. 아, 이런?
그니까 여기는 벽화가 채색이 되어 있어.
그건
방금 도마뱀이 지나갔어요.
진짜 이거 찐이었다. 헐, 진짜 컸어, 진짜.
와,
그 정도면 도마뱀이 아니라
와, 뱀.
나 진짜 그런 크기 처음
이구아나야.
와, 대박.
봤는데.
와, 진짜 대박이다.
옷에 벌 붙어.
와.
아직도 있어?
헐.
응.
와.
이게 혹시 재고? 지금 택시 없이 걷고 있는데. 와! <laughs> 와! 와! 말했어? Oh my god. 밍글라바. <laughs> 재고가 갑자기 사라졌길래
제고 큰일. 제고 큰일 했다.
어디까지 갔나 했는데 또 툭툭을 한 대 찾아서 왔군요. 깜바 thank you.
제고 큰일 했어. 어디?
<laughs>
<laughs>
오케이 익스프레스. 이걸 타고 이제 만달레이로 5시간? 이걸 타고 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데.
응?
응?
근데 너무 좁은데?
괜찮아. 똑같아 다.
아, 여기
아.
물 좀. 지금 갑자기 버스가 멈췄는데.
저렇게 자리가 부족하면 복도에 의자를 두고 앉아가지고 가네요.
어,
확실히 만달레이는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 느낌이 바간이랑은 확실히 달라요.
공소양장이
지금 만달레이에 도착을 했는데 다운타운의 만달레이가 저희 숙소인데 거기에 내려준다고 해놓고 갑자기 중간에 떨궜어요. 그리고 어떤 다른 택시로 갈아타는 것 같은데 이게 뭔지 잘 모르겠네. 이게 데려다 준다는 건가? 거기로? 갑자기 이걸 탄다고?
대박.
오케이 익스프레스였는데. 아, 표지판이.
아, 같은 OK 익스프레스인가 봐. Nope. 확실히 공기가 더 안 좋다.
어, 많이 안 좋아.
그치?
진짜 심하다.
여기가 이틀 동안 묵을 숙소. 다운타운의 만달레이.
엘리베이터 없고 다 죽는 건 아니야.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아, 오케이. Yes. 지금 이제 짐을 풀고 밥을 먹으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이아몬드 플라자로 가서 아마 한식을 먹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헷갈린다. 진짜 여기 건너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 바간은 좀 느릿느릿한 그런 막 말도 타고 다니고 그런 게 있었다면 여기는 좀 되게 빠르고 마차가 있으면 속이 터져서 죽을 것 같은? 네.
와, 너무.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건너야 될 것 같아요. 도착했는데 메뉴판도 완전 정겨운 메뉴판이야. 삼겹살 그리고 비빔밥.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색깔이 이건 진짜 보정한 색깔이다. 누가 배터리가 떨어진 것 같아.
어때요? 어떻게? 그래?